안녕하십니까. 구십육 년생 배우 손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프긴 뭐가 아파 임마. 야, 형 얼굴이 이 정도인데 그 자식도 어떻게 느꼈어? 형 뜨거운 옷 봤잖아 이 새끼야. 다, 다 전부 다 병원 실려갔어 임마. 야, 넌 형이 멋있냐? 두석이는 씨. 야, 봉구. 남자는 말이야, 진짜로 강하거나 아주 똑똑하지 않으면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가 없는 거야. 뭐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부지런히라도 해. 하, 내가 바보한테 뭐라고 하는 거냐. 아무튼 나중에 나 장가가고 나면은 엄마랑 너랑 단둘이다. 그리고 또 언젠가는 너 혼자 남을 거고. 걱정하지 마 이 새끼야. 형은 우리 가족 끝까지 책임진다. 그러니까 너는 그냥 형만 믿고 살면 돼. 알겠어? 아, 봉구. 우리 내일 엄마한테 삼계탕 끓여달라고 할까? 좋아? 오케이 말이? 오케이 말이! 아싸! 아싸!